4월 20일 제35회 장애인의 날을 기념하며 남양주시 체육문화센터에서 기념식 및 어울림 한마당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 자리에 많은 장애인들과 봉사자들이 참석해 축제를 함께 즐겼는데요.
여러분들 함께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빌어마지 않.
식전 공연으로 장애인들이 직접 수화 공연과 휠체어 댄스 공연을 선보여 뜨거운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기념식에서 장애인의 권리와 존엄을 되새겨보기 위한 장애인 인권헌장 낭독을 비롯해 기념사와 축사, 표창이 이어졌으며, 내빈들이 함께 떡메 퍼포먼스를 벌이며 흥겨운 잔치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오늘 장애인날 행사 준비를 위해서.
한편 야외에서는 장애인 단체 소개와 장애인 일자리 체험 홍보 부스가 운영돼 장애인들과 한층 가까워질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장애인에 대한 따뜻한 시선과 적극적인 포용 노력으로 사회적 약자들과 모두 함께 살기 좋은 남양주시가 꾸려지길 기대합니다.